아, 소리 지르고 싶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댓글에 댓글 내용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일주일마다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만원권 일곱 장씩을 드립니다. 아, 근데 잠깐만. 오영장 꿈나무의 산딸기 제일 좋아요? 소환사가 무슨 콤보를 보여주겠다는 거야? 아바타도 좀 역같네? 콤보 보여달라니까 왜 소환을 해? 콤보명 현도 담당했지, 친구들? 뭐하냐, 이 새끼? 불쾌감만 조성하네, 이거? 나가, 이 쌍쌍바 새끼야! 부탁새끼, 부탁새끼가 어딜 기어들어와가지고 지금 뭐하노, 이씨. 소환사 국민 콤보라고? 제목, 헬스장 형의 손 찍어? 지금 이 분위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씨발, 지금 이 분위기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니, 묵묵하게 때리고 있는데? 다음 참가자. 아, 잠시만요. 공어참치? 어디서 많이 본 닉네임인데요? 동명이, 아, 그럼 우리가 아는 장진욱이랑 동명이인이에요? 아, 다른 사람인가 보구나. 우와! 자, 그러면은 공어참치님 콤보 한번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빡딜 한번 넣어보겠다고요? 알겠습니다. 이십칠 초 뒤에 절 한번 올릴게요. 시청자분들한테 우선. 오, 공손 인정합니다. 공손한 이런 플레이 너무나도 좋고요. 자, 동서남북으로 올리고. <laughs> 자, 일단 공손한 이런 자세 너무나도 보기 좋습니다. 공손한 자세. 아주 동서남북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인사하는, 어, 좋습니다. 자, 어, 시작하고 뇌격으로 시작. 자, full standing. Full standing. 아! 씨바 새끼야. 내 정신 차리라 했지. 정신 차리세요. 왼쪽에 절을 안 올려가지고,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절 다시 한번 올리시고요. 네네네. 절 올리셨나요? 자, 그 체력 한 번에 빠진다고? 이 체력을 한 번에 뺄 수 있는 무국의 극대 콤보. Full standing, full standing, full standing 이후에, 자, 다시 띄웁니다.
강권 캐스팅 해주고, 콤보의 마지막은 홍영재 풍각, 그리고 바닥. 아, 나가. 아무런 설명 없이 그냥 가운데 손가락으로 끝낼게요. 자, 일단 콤보 도중에 오? 캐스팅을 하면서 신선한 컨셉이긴 해요. 콤, 어? 바닥? 아, 다시, 다시. 노전직 priest 모드인데? 이연속 끌잡이요? 오! 여씨, 다, 다시 한번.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멋이 괜찮은데? 어, 나쁘지, 나쁘지 않은데? 자, 인파이터가 여러분들 낯 들고 콤보합니다. 자, 끌잡 이후에 잘 뛰었어요. 노전직 priest. 아, 스톱, 다시. 노전직 priest의 콤보입니다. 인파이터 낫을 들고 끌잡 이후에, 오, 이거 느낌 좋아요, 이번엔. 자, 분노 켜짐 이후에 이연속 끌잡을 보여준다 했는데, 아! 자, 노전직 priest의 콤보. 인파이터가 낫 들고 하는 콤보예요. 끌잡 이후에, 오, 잘 살렸죠? 자, 이연속 끌잡을 보여준다고 했는데, 한 번 더 끌잡을 여기서 나가주세요. 어, 하지마. 팬티색이 아름다운 <laughs> 대건송 복서 무국의 허세 콤보. 과연 준비를 정말 많이 했는데 준비한 콤보를 보여줄 수 있을지. 공중밟기 이후에 방중했어? 연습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더 해보지. 자, 이석호. 이석호의 크루세이더입니다. 상금은 제 사비로 하는 거예요, 또. 어? 싫다고? 그래. 준비한 거 없으면은 뻘짓하지 말고 이렇게 강종이라도 해. 어?
아니, 가능, 가, 소닉님 가능하세요? 아, 너무 이제 너무 다 봤다 보니까 루즈해서. 아, 가능하세요, 소닉님? 한번 해보고 바로 안 되면 나갈게요. 오케이. 한번 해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백방 한 대 맞고 정신 차리세요. 아셨죠? 어? 백방 한 대 맞고 정신 차리세요. 잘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 지금 뿔나 있어요. 자, 스탠딩 이후에 어, 일단 시, 스탠딩, 스탠딩. 오랜만에 보는 빙결사 스탠딩. 연속 발사 다시 띄우고 캐스팅한 이후에 스톱. 한 번 더. 자, 뺨세게 한 대, 뺨세게 한 대 맞고요. 대빵 한 대 맞고요. 정신 한 대 다시 한번 똑띠 차리세요. 자, 갑니다. 어차피 사십오 지 안 써도 쿨 타임 있을 거예요. 자, 스탠딩 이후에 회전 투창 그리고 띄우시죠. 자, 윈드 스트라이크 짤짤 짤짤 하고 연속 발사 중간에 안 섞어주나요? 섞어준 다음에 자, 여기서 다시 윈드 스트라이크 화염방패. 나가 이 새끼야. 나가! 나가 이 새끼야. 나가라고. 나가 이 새끼야. 나가라니까 정신 안 차려? 나가라고. 어딜 끝까지 달라붙어. 나가 이 새끼야. 이게 덜 맞았어? 덜 맞았어? 덜 맞았어? 덜 맞았어! 나가라고! 짓밟아 줘야 정신 차려? 뺨 또 맞았네 이 새끼야. 이 새끼 진짜 안 되겠네. 주먹으로 때려. 이제서야 나가네. 제대로 간다고? 알아서 보여줘봐. 아니, 마도가 해봤자 무슨 콤보를 보여주겠어. 어? 마도가 해봤자 근데 보여줄 거 없어. 마도는 콤보 자체가 딱히 마법사 자체가 콤보가 멋있는 캐릭 이게 아니기 때문에. 애시드 클라우드 이후에 <laughs> 지 혼자 샤샷 하는 거 봐. 아이 새끼. 야! 뒤지고 싶어? 나가! 기달? 아니, 넌 안 돼. 이 북당년이 어디서 눈치 안 보고 지 혼자 콤보하고 지 혼자 샤샷하고 있네. 북당년이, 어? 나가라고 이 새끼야. 질척거리지 말고 이씨. 어, 나 오늘 아, 아, <clears throat> 아, 소리 지르고 싶네. 아! 그리고 다음 참가자 인파이터 니드모요. 자, 업그레이드된 원캐 콤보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엘마에게만 가능한 콤보라고 합니다. 자, 구석에서 뺨 맞아, 이 씨벌놈아. 배, 배, 배 갖고 와. 배 갖고 와. 팔대지 맞고, 이 씨벌 새끼. 정신 차려. 나가, 이 새끼야. 나가라고. 얼마나, 어? 잠깐만, 씨, 반격? 개새끼. 이 새끼가 어딜, 씨. <laughs> 자, 우리.